네, 33번 가겠습니다. 자, 이건 실험글이었는데 주제 먼저 알고 가면 선천성 능력을 능가하는 후천적 환경에 대한 거예요. 그렇다는 건 선천적인 게 더 중요하다는 거야? 후천적인 게 더 중요하다는 거야? 그죠? 후천적인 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요거 잡고 한번 가볼게요. 일단 실험글이기 때문에 우리 지문 먼저 읽고 딱 정리하는 시간 가질 거예요. 일단 첫 번째 문장. In a study 하면은 한 연구에서 at Princeton University 1992년에 프린스턴 대학교의 한 연구에서 research scientist 연구과학자들은 봤습니다. 뭘 봐요? 두 개의 다른 그룹들, two different groups 하면 두 개의 그룹을 봤다는 거지. of mice. 자, mice라는 건 마우스, 찍찍 쥐요. 그 찍찍 쥐의 복수 형태가 바로 mice야. 그래서 단수는 mouse라고 써요. 그래서 두 개의 다른 그룹. 그러면 선생님이 이름을 지어줄게요. A 또는 A와 B, A와 B 그룹 이렇게 하면 되겠죠. 실험글은 항상 이렇게 집단이 몇 개씩 나와. 두 개 아니면 세 개씩 나오는데 그럴 때마다 이렇게 약자로 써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one group, 얘 A라고 하겠습니다. A는요 만들어졌대요. 수동태로 쓰였죠. was made. 만들어졌다. 어떻게? 지적으로, intellectually, 지적으로 어떻게 만들어진 거야? superior 하다는 건 우월하다. 더 좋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더 우월하게 만들어진 거지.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나오는데 superior의 형태 한번 봐줄래요? 이 made라는 거 지금 수동태로 쓰였지. 그럼 이게 원래 목적어가 있는 문장이었던 거죠. 그럼 얘가 지금 수동태로 변환이 되면서 지금 이거 목적격 보어 자리예요, 이거. 그래서 made라는 동사는 목적격 보어로 부사를 절대 취하지 않기 때문에 superiorly 이렇게 붙여버리면 땡, 틀리는 거죠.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superior 나와야 되는 거 주의해 주시고 그래서 우월하게 만들어졌다. 자, by ing 하면 어떻게 해석하죠? 그쵸. 뭐뭐 함으로써 이렇게 해석하죠. by 그리고 동사 ing 나오면 함으로써. 자, modify는 조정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조정함으로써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요. 뭘 조정해요? gene 하면은 유전을 조정함으로써, 조작함으로써. For the glutamate receptor 하면은 이거 글루타민산염 수용체란 뜻이에요. receptor가 수용체. 뭐 딱히 이 글에선 중요한 건 아니고. 그래서 글루타민산염 수용체를 변형을 시키는 거죠. 그 유전자를 변형시켜서 조정해서 조작해서 한 그룹은, A 그룹은 우월하게 만들고, 즉 똑똑하게 만들고, 지적으로 우월하다는 건 똑똑하게 만든다는 거지. 그래서 glutamate 하면은 이거는요.
글루타민산 염은요, is a brain chemical 하면은 뇌의 화학물질이다. That is necessary in learning. 그리고 그 화학물질은요, is necessary 하면은 필수적이다. In ing 이런 거는 좀 외워주면 좋겠죠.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 그랬지만 in ing는 뭐뭐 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learn, in learning 하면은 배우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화학물질이다. 얘는 그래서 주격관계 대명사가 되겠네요. 네, 그래서 the other group 하면은 이거는 B라고 이름 지어줍시다. B그룹은요, was genetically 하면은 유전적으로 manipulated 하는 건 이것도 조정하다예요. 이것도 manipulate, 이것도 조정하다 똑같습니다. 자, 수동태 조정되었다. 뭐 하도록? To be intellectually 이것 또한 지적으로. 얘는 이번엔 어때요? Inferior 하면은 이건 반대로 우월한 게 아니라 열등한, 그러니까 더 못난, 더 떨어지는, 그러니까 지적으로 떨어지는, 좀 더 머리가 안 좋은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대비되는 거 볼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방금 뭐였어? A그룹은 똑똑하게 만들어졌고 B그룹은 좀 덜 똑똑하게 만들어진 거죠. 열등하게. 자, also 또한 done. 자, 요 사이에 뭐가 생략되었을까? 네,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라고 해서 which was done by modifying the gene. 어떻게 된 거야? By modifying도 나왔네요. 유전자를 조작함으로써, 조정함으로써 만들어진 거지. 그래서 뭐를요? 글루타민산염 수용체의 유전을 조정함으로써. 자, the smart mice. 이거 뭐 말하는 거야? A그룹이에요? B그룹이에요? Smart mice 하면? 똑똑한 쥐들 누구야? A죠. A그룹은요, were then. 그 후에, 그냥 부사입니다. 그 후에 were raised 하면은 in standard cages. Standard cage라는 건 표준 우리예요. 우리. 그 동물 사는 우리요.
그래서 표준 우리에서 길러졌다. Raise는 기르다라는 동사인데 계속 수동태 나오죠? 길러지는 거죠. 쥐들은 길러졌다. 자, 반면에 while the inferior mice 하면은 이거 무슨 그룹? B그룹 애들은 길러졌는데 어디서? 큰 우리에서. 그리고 with toys, 장난감도 있고요. 그리고 exercise wheels 하면은 쳇바퀴도 있고요. 또 with lots of social interaction 하면은 아주 많은 사회적 상호작용이 있대. 그러니까 교류가 있다는 거지. 다른 쥐들이랑 틱틱틱틱틱 하면서 막 이렇게 대화도 하고 막 놀고 그런 게 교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막 이런 그 A그룹과 비교되는 차별되는 이런 점들을 넣어줬다는 거야. 좀 열등한 애들한테. 그래서 at the end of the study 하면은 연구의 거의 연구가 끝날 무렵에. 자, although 나오네요. 이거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인데 얘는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죠. 그래서 이 자리에 despite 들어갈 수 있을까요? 네, 안 되죠. 얘는 전치사니까요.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the intellectually inferior mice, 지적으로 어떤 애들이야? Inferior mice 하면 열등한 쥐들은 무슨 그룹? B그룹은요. Were genetically 하면은 유전적으로 handicapped 하면은 handicapped라는 건 장애가 있는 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were handicapped 이런 거 형태 잘 봐줘야 됩니다. 장애가 있었지만 있었을지라도 they were 그들은 were able to perform, be able to 뭐뭐 할 수 있다. 그래서 can이랑 똑같죠, 이거. 그래서 수행할 수 있었다. could라고 하는 게 좀 더 가깝네요. could. 수행할 수 있었다. Just as well as their genetic superiors 하면은 genetic superiors 이거 누구? 그들의 유전적으로 우월한 애들만큼이나 as well as 뭐뭐만큼이나. 그래서 얘네 누구 말하는 거야? B 말하는 거죠. B 그룹. 아, A 말하는 거죠. 똑똑한 애들. 만큼이나 수행을 잘했대, 되게. 이거 무슨 말이냐면, 자, 유전적으로 결과를 봤을 때 유전적으로 그 열등했던 애들이, B그룹 애들이 장애를 비록 가지고는 있었지만 A그룹만큼이나 어떤 수행이나 그런 걸 되게 잘했다는 거죠.
그래서 this was a real triumph. Triumph는 승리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이거는 진정한 승리였다. For nurture. 이거 되게 비슷하게 생겼죠? 근데 완전 다른 단어예요. 얘는 양육이고요. 얘는 천성이에요. 완전 대비되는 단어죠. 이런 거 잘 봐둬야 됩니다. 단어. 어휘 잘 봐주세요. 그래서 천성에 대한 양육의 진정한 승리였다. 그러니까 천성을 뛰어넘는 양육의 승리였다. 양육이 후천이죠. 그래서 genes 하면 유전은 are turned on or turned off. 여기 turn이 이렇게 생략되는 거죠. 그래서 turn on 하면 키다. 그리고 turn off 하면 끄다. 그래서 켜지기도 하고 수동태로 써줬어요. 꺼지기도 한다. 뭐에 기반해서요? Based on 뭐에 기반해서? What is around you? 의문사, 주어, 아이고, 이렇게가 아니네요. 간접 의문문으로 봐도 되거든요. 그래서 what is around you? 이건 간접 의문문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고 그 what 선행사를 포함하는 what 관계대명사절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 근데 어쨌든 해석은 똑같아요. What is around you? 너 주변에 무엇이 있는지에 기초하여 무엇이 있는지에 따라서 유전은요, 작동하기도 하고 멈추기도 한다. 켜지기도 하고 꺼지기도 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네, 그리고 네, 엄청 귀엽게 깜찍하게 그려놨죠. 정리 한번 해보면 A 집단 뭐한 애들이요? 우월한 애들이지. 그리고 B 집단은요? 어때요? 열등한 애들이었어요. 그래서 inferior한 애들이었고 얘네는 뭐에 의해서 이렇게 유전이 조작된 거야? 그렇지. 글루타민산 염. 그게 바로 뇌의 화학물질인데 학습과 관련이 된 학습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물질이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이 찍찍 쥐들이 지금 변수가 중요했었는데 A 집단 같은 경우에선 어디에서 길러졌어? 그냥 standard cage, 표준 우리에서 길러졌지만 B 집단은요, 되게 뭘 많이 집어넣었지. 뭐 장난감도 집어넣고, 뭐 쳇바퀴도 집어넣고, 사회적 상호작용, 그러니까 막 다른 애들이 막 교류가 많게 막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었어? B 집단이 A 집단만큼 잘 수행했지. 단, 뭘 가지고 있었어? 장애를 가지고 있는 건 변하지 않았죠. 그래서 따라서 선천적 환경이 후천적 환경을 지는 거죠. 네, 후천적 환경이 선천적 환경을 이기는 거죠. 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겼다. 이런 글이었어요. 어렵지 않았죠? 자, 이런 어휘 굉장히 잘 봐둬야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문장 좀 몇 개 짚어보자면 요 문장 있죠? 잠시만요. 네, 요 문장 잘 봐주시고 요런 어휘 있죠? 어떤 게 A그룹이고 어떤 게 B그룹이고 A그룹과 B그룹의 특성 잘 나눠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